그리고 북한이 정주를 군사적으로 때리겠다라는 협박을 했는데 난데없이 호주가 북한에게 시위에 맞게 생겼네요. 보겠습니다. 최근 호주가 대북제재 이행 강화를 위해 감시 전력을 파견한 것을 두고 북한 외무성이 호주에게 군사적 경고를 공식 발표하며 위협했다는 소식입니다. 북한과 중국을 중심으로 한북중 불량국가동맹과 미국과 서방자유진영을 중심으로 한 대결 구도가 갈수록 또렷해지고 있습니다. 북한 외무성이 11월 11일 홈페이지에 오스트레일리아는 경거망동의 국가를 잘 따져보아야 한다라는 담화를 내고 최근 호주의 대북제재 이행감시를 위한 군사력 파견에 대한 비난과 경고 메시지를 냈습니다. 북한 외무성은 오스트레일리아의 군함 파견은 미국의 조종하에 이뤄진 것이며 공화국에 대한 오스트레일리아의 적대 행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라며 우리가 전면 배격한 유엔 안보이사회 제재 결의의 이행에 오스트레일리아가 돌격대로 나서서 조선반도 주변의 해상순찰 기함선들을 비롯한 전쟁 장비들을 해마다 들이밀고 있다라고 비난했습니다. 북한은 이런 짓은 오스트레일리아의 체질화된 대미 추종 정책의 직접적 발로이며 이는 조선반도 주변의 군사정치적인 환경에 보다 큰 위험을 조성할 뿐만 아니라 명백히 오스트레일리아 자체의 안보에도 위기를 불러올 것이다라며 호주의 대북 감시 이행작전이 호주 안보의 직접적 위협으로 연결되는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위협했습니다. 북한은 또 오스트레일리아가 진보와 정의를 주장하는 세계의 목소리는 외면하고 주경과 줄 데도 없이 계속대미 추종 정책에 매달리는 경우 얻을 것이란 비난과 고리뿐이다라며 저들의 행동이 초래할 후과를 잘 따져보고 경거망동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라고 분개했습니다. 호주는 지난 10월 28일부로 유엔서 대북 제재 감시 전력에 앉아 그 거의 하마 라면과 항과 호바트 이지스 구축함 브리즈번 화물 배속시키며 동북아 지역의 해군력을 크게 강화시켰는데요. 북한은 이번 호주 비방과 위협은 미국 주도의 대중국 포위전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호주를 위협해서 중국과의 연대를 과시하기 위한 의도로 풀이됩니다. 호주를 협박했습니다. 호주는 니들 안보 걱정해야 될 거야 라고 협박을 했는데 북한이 화성 15 이런 거 호주까지도 날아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들 핵미사일 쳐맞을까요? 가불지만 이들이 미국 직업 따라하는데 가만두지 않아라고 하는 건데 북한 입장에서는 호주에게 원초적으로 감정이 좋지 않겠죠. 외교전쟁에 호주는 우리 대한민국을 도와주기 위해서 참전을 했던 국가고 그런 여러가지 인연 그리고 지금 북한의 대북제재 결의안을 이행하기 위해서 불법 환적 화물을 감시하기 위한 해외 전력 중에서 호주가 거의 가장 많은 전력들을 보내고 있죠. 미국, 일본 제외하고는. 그래서 호주는 지금 군함 사실 보수가 많지는 않아요. 호주 군함 해봐야 한 12척 되는데 그 중에서 2척을 지금 그 중에서도 두보다 방공함입니다. 그 방공함 2척을 동북아시아에 배치를 해놓고 있으니까 얼마나 호주가 이 지역에 미국의 대북 제재 이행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냐. 그래서 이제 호주를 한번 책방을 했는데 이건 중국에게 형님 제가 이만큼 노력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함이다라는 분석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미국과 중국이 지금 어마어마한 규모로 패권 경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호주가 정말 국가적 사활을 걸고 미국과 같이 중국에 대항해서 맞서 싸우고 있죠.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군사적으로. 그러니까 호주가 저만큼 미국과 연합해서 중국에게 맞서고 있는데 그런 거주를 우리는 핵으로 때려줄 거야 라는 협박을 가감없이 합니다. 형님, 우리 제발 잘 봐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사인을 중국에게 보내기 위해서 호주까지도 이렇게 핵공격할 거야 라는 이런 무지막지한 협박을 하는 북한 정말 대단합니다. 호주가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이런데 굴복할 범준범준 아니겠죠. 아마 더 강력하게 대북제재 환적허물 감시에 나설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점이다. 북한 전체가 그야말로 무법천지로 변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치안을 담당해야 할 기관에 대한 배급 체계도 붕괴되었고 공권력에 대항하는 주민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북한의 국가 시스템 밑바닥부터 무너지고 있습니다. 최근 북한에서 극심한 경제난과 식량난으로 인해 절도 등 범죄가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그 수법도 점점 고도화되고 있다고 데일리 NK가 11월 11일 보도했습니다. 덴덴K는 북한 내 소식통을 인용해서 청진 시내 곳곳에서 절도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데 심지어 장례식 때문에 비어있는 개인 살림집도 침입당하고 있다라면서 10월 말 어머니를 잃은 청진시의 한 여교사가 장례식에 가기 위해 친구와 딸에게 집을 부탁하고 하루 다녀온 사이에 집을 TV와 컴퓨터, 손전화, 식량 등이 모조리 없어지고 집이 아수라장으로 변한 사건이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런 짓을 벌인 범인이 그날 밤 인민반 경비 담당이었던 주민 2명으로 밝혀졌다는 것인데요. 우리나라의 자율방범대 같은 이들은 그날 저녁에 리씨의 친구와 딸에게 수면제를 탄 음료를 주고 잠들게 한 뒤에 집안 살림살이를 통째로 훔쳐가서 내다 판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절도 행각과 흉기를 이용한 강도 범죄가 급증하자 이른바 돈이 좀 있는 돈주들은 사비를 주고 개인 경비원을 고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북한 당국은 사회안전성의 국경지역을 중심으로 안전원들을 관할 구역 순찰을 하루 100바퀴 이상 실시하라며 순찰을 크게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양강도 등 접경지역을 중심으로 오후 6시부터 다음날 아침 7시까지 야간 통행금지가 강제되고 이른바 1인 1제곱미터 책임제 원칙이 적용되어 실시간 주민 감시와 통제를 더욱 강화하라는 근무 지침이 사회안전성과 보위성에가 덜 됐는데요. 이미 배급은 사실상 끊겼고 평양 고급주택 건축용 헌 등 값이 강요받고 있는 상황에서 일선 치안 인력들이 과연 민생 치안을 얼마나 잘 살필 수 있을지 의문만 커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북한은 만져도 그냥 국가로서의 기능은 끝난 것 같습니다. 청진에 있는 여교사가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그 어머니 장례식에 갔다고 해서 하루 딱 하루 1박 2일 비우는데 딸이 있었답니다. 남편 없는가 봐요. 딸이 있는데 딸 하나만 놔두고 집을 비우기가 좀 겁이 나서 자기 친구 여자를 아주머니저 불러서 딸과 함께 집을 지키도록 하고 자기는 친정에 1박 2일 다녀오는데 갔다 오소에 돌아와 보니까 완전히 그냥 집에 있는 가재도구 싹쓸이해서 없어졌더라. 그런데 그 아주머니하고 딸은 수면제를 먹고 잠든 상태를 만들어놨더라. 그 범인은 누구냐? 인민반 경비원 이웃이다 이겁니다. 이후 우리로 치면 뭐 자율방범대원 그런 것들이죠.
자율방범대원 우리 이웃들 아닙니까? 그 이웃들이 자주 병원을 뛰어서 조카 친척 가서 1박 2일 그런데 저기 지금 자기 친구가 주어지고 있네. 딸 있어. 어머, 아우 노영이 엄마하고 거친 거 알죠? 그래서 음료수에도 수면다하고 마셔봐요. 슈거는 수면제 소량 먹이고 잠 재운 상태에서 거기에는 집에부터 시작해서 가져오고 싹 다 가져가서 내가 팔아버린 이런 민생범죄들 참 기가 점이다. 우리나라 이제는 이런 범죄 없소. 이런 범죄들 그리고 술 마구마구 빼앗아버리는 그런 범죄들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산적까지 등장해서 경찰 우리가 국정원 이런 사람들까지도 잡아서 죽여버리고 그 금품을 탈취하는 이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나라 지금 조금만 놔두면 탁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안 도와주는 게 결국 궁극적으로 도와주는 겁니다. 이분들 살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북한 정권 저 정권을 유지시켜주면 이분들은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북한 정권에게 아주 강력한 압박을 당분간 계속하는 그런 정권이 우리 대한민국에 단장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북한에게 아주 고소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소형 원자로를 개발해 설비핵을 실은 전력 원점을 개발한다는 계획은 김정은과 북한 지도부가 최대 역점 사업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사안인데요. 이 전력 원전 개발 사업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소식입니다. 북한 당국이 노동당 군수공업부 주관으로 원자력 추진 잠수함 설계에 대한 심사를 실시한 결과 심각한 문제가 발생해서 핵잠수함 관련 사업 일정에 큰 차질이 생겼으며 이로 인해 사업 관계자들이 대거 숙청되었다고 데일리는 기회가 북한 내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12월 11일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노동당 군수공업부는 지난해 10월부터 올해 8월 말까지 원자력 잠수함 설계에 대한 최종 심사 작업을 실시했는데요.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이 심사 작업은 별 문제없이 진행되며 김정은이 8차 당대회에서 핵잠수함 설계가 끝나 최종 심사 단계에 있다라고 발표했을 만큼 순항하는 듯 보였습니다. 이 사업은 김정은의 치적사업으로 북한 최고의 인력과 기술 비용이 투입되었는데요. 북한 군수공업부는 지난 8월 최종 보고서에서 중앙당에서는 2025년까지 핵잠수함 건조 완료를 목표로 내걸었지만 이대로라면 10년은 더 걸릴 것이다라는 비관적인 결론을 당에 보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초 김정은이 요구한 사업들은 기존에 실전 배치된 재래식 소형 잠수함 성능 개량, 기존 수중 핵탄도탄 탑재 가능 신형 잠수함 건조, 다각화된 핵발사 수단 탑재 핵잠수함 건조했는데요. 모든 사업을 자력갱생해서 국산 부품으로만 채워라는 김정은의 지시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했고 결국 북한 최고의 기술자들도 해외 부품 수입 없이는 핵잠수함 건조가 불가능하다는 결론을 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 군수공업부는 핵잠수함 설계를 검토한 결과 현재 제재로 조달이 막혀있는 외국산 부품과 기술을 구해오지 못하면 핵잠수함 건조가 불가능한 것은 물론 소형 원자로 설계도면 제작에 있어서도 설계도 자체에서 초보적인 실수가 대거 발견됐다고 결론 내는데요. 이에 따라 김정은의 파격적인 지원 하에 설계 작업에 참여했던 10여 명이 숙청되었습니다. 숙청된 14명 중에 고위 책임자였으면 보직해임은 물론 노동당에서 출당 조치되고 가족과 함께 오지로 추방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자력기술로 핵잠수함을 만들어 아시아의 게임 체인저가 되어보겠다는 북한 정권의 야욕이 결국 이렇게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북한의 정말 아주 굵은 북극성 5시어, 북극성 4시어 이런 거 보여주었는데 그런 거 꽂으려고 할 때는 핵잠수함 어마어마하게 덩치 큰 핵잠수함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위성사진에서 북한의 핵잠수함을 만든 아주 큰 지름의 그런 압력선체 이런 것들이 위성사진에 발견되고 그래서 저런 것들도 저 어디서 가졌을까 라는 그런 의혹과 함께 그 압력선체를 바탕으로 덩치가 큰 5,000톤가량의 핵잠수함을 만들 것이다. 또 만들고 있다라고 예측이 되었는데 그 핵잠수함의 설계가 김정은이가 분명히 당 대회에서 지금 설계 다 되어서 최종 심사 단계에 있다 이렇게 자랑질까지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아니냐. 분명히 김정은은 지금 뭐 여러 가지 제재로 인해서 이런 전략물자의 부품이 될 만한 그런 금속도 하다못해 반도체 이런 것까지 확보 들어오지 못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부품을 자력갱생 주체적으로 해서 북한 내내스로서 어떻게 할 수 있도록 설계해라라고 말도 안 되는 지시를 내렸죠. 북한이 그런 압력 선체가 고장력 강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려고 하면 제철 기술이 엄청 발달해 있어야 되는데 북한의 제철 기술이 그렇게 발달해 있지 않죠. 그러면 북한의 이런 잠수함을 움직이려면 어마어마한 고성능 반도체가 있어야 되는 그런 반도체가 있습니까? 없죠. 결국 외국에서 다 들어와야 돼요. 그런데 김정은은 자체 조달할 수 있게 설계해라라고 했는데 그게 안 되는 것이죠. 여기에 들어가려면 서와 전투체계 뭐 추진기관 모든 것이 다 들어와야 되는데 추진기관도 스마트 원자로 일체형 원자로 다 만들어야 되고 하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자체 조달해라 가운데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체 조달은 안 되게 됐다. 그리고 그 일체형 원자로 스마트 원자로 소형 원자로도 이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면 아주 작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아주 초보적인 단계에서 봐도 오류가 너무나 많이 보인다. 이걸 만들어봐야 안 되는 거다라고 결론이 되었다는 것이고 여기에 김정은에게 완전히 분노해서야 담당자들 10여 명 숙청해버려 해서 지금 14명 숙청되고 그중에 20명은 완전히 그냥 오지로 쫓겨났다고 하는데 가족과 함께 그러면 결국 개발한 사람 없어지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 데리고 나더러 개발의 어떤 영속성이 또 사라지니까 시험부터 다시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북한이 보여주었던 북극성 포시옷이라든지 바이브시어 같은 이런 탄도 미사일들마다 굵은 그런 SLB에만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 스피크 1, 섹섹신 그것도 아주 오랫동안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소식을 드리고 최근에 북한의 미니 SLB 엄수하지 않습니까? 그 미니 SLRM은 로미오급 잠수함을 제작한 선체를 늘리고 그 선체 중간 부분을 거북이 등짝처럼 조금 올리고 해서 쏠 수 있게끔 3발 정도 쏠 수 있게끔 만든 그런 미사일이죠. 그래서 그건 미국이나 이런 데까지 날아가지 않고 우리 대한민국만 때릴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북한의 SL벽은 미국하고 게임 체인저 아닙니다. 오직 대한민국만 때릴 수 있는 그런 미니에서 1위에 만들었고 미국과 아미나 오키나와나 이런 들어올 때를 그것도 선두로 만들어서 북극성 포시오 5시오 이런 걸 만들었는데 이건 핵잠수함에 꼬시려고 했더니 핵잠수함은 지금 보시다시피 물 건너갔다. 그래서 김정은이 가지시를 한 잠수함의 세 가지 버전이 뭐냐.
첫째가 기존에 실전 배치된 재래식 소형 잠수함의 성능 개량, 이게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로미오급 잠수함을 선체를 중간에 한 교 뒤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뒷부분에 이렇게 거북이 등짝처럼 마치 중국의 진급 핵잠수함처럼 이렇게 불룩하게 만들어서 여기에 SL 위험 세 발을 거는데 그게 이번에 테스트한 미니 엑셀맵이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기존의 수중 핵탄도탄 탑재를 가능한 그런 신형 잠수함을 건조해라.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신포급 고래급이라고 하는 거 바로 그 잠수함이에요. 그거는 이제 이 함대에다가 한 발 꽂는 잠수함인데 이 가지고 이건 사실 뭐 실험용 테스트 베드 용도로 사용을 했지 이래가지고 진짜 실전에 운용하라고 만든 건 아니죠. 그렇게 하고 진짜로 이제 미국에 대한 억제력 공격력을 가지기 위해서 이색감 스트라이크 능력을 다지기 위해서 다각화된 핵발사 수단 탑재 핵잠수함 건조라는 건데 그게 설비엔 미국을 공개할 수 있는 장거리 SLBM 탑재하려고 핵잠수함을 만들어라 했는데 이번에 공식적으로 실패했다. 이거 굉장히 큰 뉴스인데 우리 언론에 잘 안 나와서 제가 따로 다뤄봅니다. 그래서 북한의 핵잠수함 실패해서 그동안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던 다탄두 SL댐 물 건너갔다라는 기쁜 소식 알려드리면서 그렇지만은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미리 SL은 지금 뭐 대단히 성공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예전에 우리는 SL 배염을 막을 수 있는 이런 전력 미사일 방어는 이런 것들은 빨리 만들어 나가고 우리 혼자 안 되면 미국과 같이 합동 미사일 방어 시스템 네트워크 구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